<coughs> 자, 유형 6번, 409번. 자, 확률 분포표가 나와 있고 <clears throat> X의 표준 편차를 구하래요. 그러니까 시그마 X를 구하래. 그럼 결국에 시그마 X 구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. 차례대로 평균 EX 구하고, 그 다음 분산 VX 구하고, 그 다음에 거기에 루트 씌운 게 시그마 X니까 차례대로 구할게요. 차례대로 이제 구하려면 일단 A가 나와야 돼. 그러면 A는 지금 변수 X가 3일 때 확률이에요. 확률의 총합은 1이야. 그러니까 이것들 다 더하면 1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A의 값이 나오겠지. 이것들 계산 편하게 하려면 다 10으로 통분을 해놓으세요. 10분의 4, 여기 10분의 2. 그럼 다 더하면 확률의 총합이 1이니까 1이 되려면 A는 10분의 1이 돼야 되겠네. 이렇게 해놓고 이제 EX를 구해요. 기대값, 평균. 그럼 10분의 이제 변수 곱하기 확률이니까 0 곱하기 4, 0 더하기 3 더하기 2, 2는 4, 4 더하기 3 하면 10분의 10. 그래서 평균이 1이 나온다. 그 다음 VX를 구하려면 VX라는 건 결국에 2x제곱, 변수 제곱의 평균, 이거에서 원래 평균, 이거의 제곱을 뺀다. 그럼 또 10분의 변수를 제곱해서 확률을 곱해요. 0 더하기 1, 1은 1, 3 더하기 2, 2는 4, 4, 2, 8 더하기 3, 3은 9 곱하기 1, 9 마이너스 원래 평균의 제곱을 뺀다. 이렇게 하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럼 요러면 계산하면 얼만가? 10분의 얼마지? 11, 20. 20에서 10 빼니까 20에서 10 빼니까 이것도 1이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VX가 1, 이게 분산. 이 분산에다 루트 씌운 게 표준 편차. 그래서 표준 편차의 결과는 1이 된다. 루트 1이니까 1이 된다. 현아야.
네.
왜 이제 잠깐만, 나 이거 촬영 좀 하고.
네.
<clears throat> 자, 412번. 불량품 3개가 포함된 9개의 제품 중에서 임의로 2개의 제품을 동시에 뽑을 때 그랬네. 그러니까 지금 총 9개의 제품이 있는데 불량품이 3개야. 그러면 정품은 제대로 된 제품은 6개야. 그럼 여기에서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해보면 9개 중에 몇 개를 뽑지? 2개를 뽑아요. 9개 중에 2개를 뽑아서 결국에 확률 변수 x가 되는 건 불량품이야. 불량품이 3개. 그러니까 3개 중에 x개를 뽑는다. 그러면 나머지는 6개 중에 2-x개를 뽑는다. 그럼 여기서 x가 될 수 있는 건 0부터서 1, 2까지 되겠지.
어차피 두 개밖에 안 뽑으니까. 그러면 얘네들을 계산을 해가지고 확률 분포표를 작성을 해요. 그게 편해. 확률 분포표를 작성해요. x가 0일 때, x가 1일 때, x가 2일 때 확률의 총합은 항상 1, px는 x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여기다가 계산을 해요. 이게 확률이니까. x에다 0 집어넣으면 12분의 5, x에다 1 집어넣으면 2분의 1, 2분의 1이니까 12분의 6, 그 다음에 또 2를 집어넣으면 12분의 2, 아니 12분의 1. 확률의 총합이 1인 거 확인하고 1 대 맞지? 그러면 여기서 또 평균부터 구한다. 아니, 너 앉아있어.
어.
이거 촬영하고 있어. <clears throat> 평균을 구해요. 평균 구하면 또 12분의 0 더하기 6 더하기 2니까 12분의 8, 3분의 2. VX는 또 변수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. 그러면 또 12분의 0 더하기 6 더하기 2, 2는 4. 이거에서 3분의 2의 제곱을 뺀다. <clears throat> 이거 빼면 18분의 7이 나온다. 그럼 끝났구나. 분산만 구하면 끝나니까. 그러니까 지금 단계별로 갈 거야. 처음에는 이렇게 표가 제시가 되고 처음부터. 그 다음에는 너네 보고 표를 작성하라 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. 단계별로. 다 문제가 똑같아. 그러니까. 유형 8번, 417번. 자, 행운권이 500장이 있어요. 상금에 대한 행운권의 장수는 이게 얼마야? 100만원이네. 100만원짜리 한 장, 10만원짜리 10장, 5천원짜리 100장, 나머지는 다 꽝. <clears throat> 상금의 기대값이에요. 그러니까 변수 X를 누구로 잡냐면 상금으로 잡는 거야. 변수 X를 상금으로 잡아요. 그러니까 이 상금이 변수 X야. 그럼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? 확률을 구해야 돼. 얘 500장 중에 한 장, 500분의 1. 얘는 500분의 500장 중에 10장. 얘는 500장 중에 100장. 얘는 500장 중에 389장. 이게 확률이야. 이게 확률. 그러니까 표로 작성을 하면 변수 X는 <clears throat> 빵원, 그 다음에 5,000원, 그 다음에 10만원, 그 다음에 100만원. 확률의 총합은 당연히 1. P, <clears throat> X는 X. 이거의 확률. 그러니까 얘가 500분의 389요. 얘는 500분의 100이요. <clears throat> 얘는 500분의 10이요. 얘는 500분의 1이요. 기대값이라는 건 평균. 그래서 500분의 이렇게 가라고요. 변수 곱하기 확률 0 더하기 50만 <clears throat> 더하기 100만 더하기 또 100만. 이거 계산하라는 얘기지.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? <clears throat> 이거 계산하면 5,000원이 나오네요. 이게 기대값이야. 내가 그래서 복권 한 장을 샀을 때 기대할 수 있는 값은 5,000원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표로 나와 있는 거를 확률을 구해서 확률 분포표 작성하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420번. 자, 정보가 하나씩 나와 있어요. 정보가. <clears throat> 평균이 1, 그러니까 2, x는 1, 분산이 4, v, x는 4. 이거에 대해서 확률 변수 y가 이렇게 생겼어요. Y의 평균이 마이너스 1이에요. 2, y요. 그럼 이거는 2, ax 플러스 b. 요 계산은 a, 2x 플러스 b 이렇게 계산한다고. 그러면 얼마야? 이게 1이니까 a 플러스 b. 그게 얼마다? 마이너스 2다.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 분산이 36이래요. V, Y. <clears throat> V, Y. 얘는 그러면 V, AX 플러스 B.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? A제곱 VX가 된다. 그러면 A제곱 곱하기 VX가 4. 4. 근데 이 결과가 36이래요. 그러면 A제곱은 9요. A는 양수. 그러니까 A는 3. 3 집어넣으면 3 집어넣으니까 B가 마이너스 5. 이렇게 나온다. <clears throat> 다음 424번. 자, 또 확률 분포표가 나왔는데 확률이 다 안 나왔어요. 근데 확률의 총합은 어차피 1이야. 그러니까 다 더하면 1이 돼야 돼. 그러니까 여기 두 개 더한 거 2a의 결과는 5분의 3이 돼야죠. 그러니까 a는 10분의 3. 그럼 다시 작성. 10분의 3 작성. 여기가 10분의 3. 그럼 여기는 10분의 4. 여기는 10분의 3. 어차피 이거를 구하라는 건 결국에 얘는 5 시그마 x예요. 그러니까 시그마 x를 구해야 돼. 시그마 x를 구해야 되니까 차분하게 천천히 또 아까 했던 작업 그대로 어차피 반복이야. 기대값을 구해요. 10분의 0 더하기 4 더하기 3이 6. 그럼 또 1. vx. vx는 또 10분의 0 더하기 1, 1은 1. 4 더하기 2, 2는 4, 4, 3, 12에서 원래 평균의 제곱을 뺀다. 그러면 이거 구하면 얘 결과가 5분의 3.
그러면 시그마 x는 여기다 루트 씌운 거. 루트 5분의 3. 그러면 루트 5분의 루트 3. 유리화하면 5분의 루트 15. <clears throat> 그럼 구해야 될 건 이거. 분산. 이거 변수 변형된 거에 분산. 아니, 표준 편차. 변형된 변수의 표준 편차. 그러니까 얘의 결과는 5 시그마 x. 그러면 5 곱하기 방금 전에 시그마 x가 5분의 루트 15가 나왔으니까 여기다 때려 넣으면 5 곱하기 5분의 루트 15. 그래서 결과는 루트 15가 나온다. <clears throat> 다음 마지막 427번. 자, 427번. 어차피 또 구해야 될 건 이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구할 거면 어차피 누구를 구해서 2x를 구해서 변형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마이너스 2, 2x 플러스 3 이거 구하라는 얘기고, 이거는 2, 2는 4 vx 이거 구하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원래 x의 평균 기대값과 분산을 구하라 이 소리예요. 근데 문제는 너네가 확률 분포표를 작성을 해야 돼. 자, 주사위가 8개짜리야. 8개짜리. 정팔면체 주사위가 있어요. 1부터 8까지 표를 작성을 해요. 변수 x가 될 수 있는 건 어차피 x가 <clears throat> 바닥에 닿은 면에 적힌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으니까 1부터 8까지. 확률의 총합은 어차피 1, P, x는 x. 자, 주사위 8개짜리 던졌으니까 확률은 다 8분의 1. 그래서 2x를 구해요. 2x는 그러면 8분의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 8까지 다 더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렇게 구하면 평균이 2분의 9가 나오고, vx 이걸 구해요. 8분의 1의 제곱, 2의 제곱, 3의 제곱, 점점점 <clears throat> 8의 제곱. 이거에서 원래 평균의 제곱을 빼요. 이거 계산하면 4분의 21이요. 됐죠? 그래서 2x 나왔고 vx 나왔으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<clears throat> 2 마이너스 2x 플러스 3. 이 계산은 마이너스 2, 2x 플러스 3. 그래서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9 플러스 3 계산하니까 결과는 마이너스 9 플러스 3이니까 얼마예요? 마이너스 6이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v 마이너스 2x 플러스 3. 얘는 2, 2는 4, 4vx. 그래서 4 곱하기 4분의 21. 그래서 결과는 21. 이렇게 된다.
다 똑같아요. 다. 확률 분포표가 나오면 나온 거 갖고 문제 풀면 되고, 먼저 누구를 구해서 변수 x에 대한 기대값과 분산과 이런 것들을 구하고 변형. 표가 안 나왔어. 너네가 구해야 돼. 그럼 너네가 구해. 표를 작성을 해. 그래놓고 x에 대한 기대값과 분산을 구한 다음에 다시 변형된 거 그거 구하면 돼요. 문제들이 다 이래. 그럼 숙제는 내가 수업을 했으니까 여기 72페이지까지 늘어났어요. 숙제. <clears throat> 단아 때문이야. <clears throat>